좀 멀어요, 보니까. <laughs> 제 강원도 화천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군생활 때 와보신 분들 계실 거고 아니면 뭐 거의 없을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오늘 제가 다룰 얘기는 귀농귀촌 성공과 실패 얘기인데, 이 얘기가 별로 마땅한 주제는 아니에요. 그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살면서 어느 시점을 나눠 갖고 성공했다 아니면 실패했다라고 말하기가 참 애매한 상황이죠. 그래서 어떤 상황이 계속 우리가 지속 진행 중인데 부분을 나눠서 얘기하는 건 좀 뭐 합니다. 근데 어쨌거나 오늘 실패 사례도 몇 가지 있고 하니까 같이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저는 2004년도에 귀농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 16년 이제 다 됐는데요. 30대에 귀농해갖고 지금 50대에 왔는데, 돌아보면은 귀농귀촌이라는 자체가 굉장히 드물고 몇 분 계시지 않을 때 그 시기에 귀농을 했다가 귀농귀촌이 이제 전국적인 대세가 돼버린 시절에 지금 와서 있습니다. 제가 귀농학교를 하지만은 귀농학교를 하려고 귀농한 건 아니고요. 그때는 귀농이라 그러면 거의 한 4가지 정도로 봅니다, 여러분. 지금은 아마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은 아, 옛날에 그랬지 정도 생각하실 거예요. 귀농한다 그러면은 일단 다 뜯어말려요. 저랑 아는 사람들은 전부 다 뜯어말릴 때입니다. 친가 말리고 처갓집 말리고 회사 같이 다니던 동료들 말리고 학교 친구들 뜯어말리죠. 아파트 같은 줄에 있는 분들도 말립니다. 그럴 때였거든요. 그러니까 귀농한다 그러면 첫 번째 이 도란 놈인 줄 알아요. 미쳤다고 생각했죠. 두 번째로는 망했다고 생각합니다. 쫄딱 망해갖고 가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세 번째는 몸이 아파서 요양 겸 해서 시골 살러 가는구나라고 봤죠. 마지막으로 하나는 사고치고 도망간 줄 알아요. 저도 귀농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고등학교 친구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동기들이. 왜? 그렇게 힘드냐고. 동기들끼리 돈을 좀 모아서 주겠다고. 이런 정도였습니다. 그러면 지역에서는 어떻게 바라봤을까요? 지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역에서 이제 제가 젊은 놈이 멀쩡한 몸을 이끌고 애 데리고 마누라 데리고 귀농을 하니까 그때부터 한 1년에서 2년 정도는 온 마을 주민들이 돌아가면서 일종의 감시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몇 시에 일어나는지, 뭐 먹고 사는지, 누구랑 노는지, 풀은 뽑는지, 마누라는 진짜 마누라인지 온갖 걸 이제 이게 다 지켜보는 겁니다. 그 시기에는. 그러니까 그 시기를 돌아본다면은, 보십시오. 주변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이 귀농 반대했잖아요.
근데 그걸 무릅쓰고 부득부득 우기고 제가 귀농을 했죠. 두 번째로 지역 사람들이 볼 때 저거 언제 나가나 그거 지켜볼 때죠. 왜 그러냐면은 우리 도시민들 입장에서 꿈꾸는 삶은 전원제의 삶이에요. 그죠? 논이 있고 밭이 있는 데서 슬리퍼 신고 반바지 입고 아침에 이슬 밟으면서 이렇게 한번 산책해보는 거, 이게 꿈이잖아요. 근데 도시에 계시는 분들이 꿈꾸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그런 삶인데 뒤집어서 지역에 계시는 분들의 소원과 희망은 내 새끼 농사 안 짓게 하는 거예요. 내 새끼 시골에 안 살게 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우리 새끼는 내가 어떻게든지 집 팔아 땅 팔아 교육을 시켜갖고 넥타이 메고 출근하는 삶을 살게 해야지라고 보냈단 말입니다. 근데 내 아들과 내 딸이 사는 것과 똑같은 도시에서 자식 또래의 젊은 놈이 내려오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 그분들은. 그런 시기였으니까 그분들이 볼 때도 저거는 정상적이 아니라고 봤죠. 자, 그럴 때 만약에 귀농귀촌을 해갖고 중간에 실패하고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로 인생의 막장까지 간 거죠. 모든 사람들이 뜯어말리고 절대로 뭐 먹고 살 거냐, 마누라 고생시킨다, 새끼 굶어 죽일 거냐, 절대로 하면 안 된다 했는 걸 내가 우기고 우겨서 귀농했다가 실패하고 다시 도시로 돌아가면은 정말로 이거는 어디 낯들고 다닐 수도 없죠. 인생을 정말로 실패한 케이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귀농한다 그러면은 어느 지역에 귀농한다 그러면은 뼈를 묻겠다. 반드시 성공하겠다. 이런 각오로 귀농을 할 때입니다. 그래야 정상적이었고요. 근데 지금 어때요? 지금 여러분들이 귀농귀촌 이렇게 아산이나 뭐 아니면 서산으로 당진으로 이렇게 온다 그러실 때 주변에 계시는 분들이 그냥 도시락 싸들고 다니면서 말렸습니까? 요즘 주변에 혹시 뭐라 그러세요? 내가 서산에 조그만 땅을 샀다, 뭐 집을 샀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 뭐라 그러십니까? 친구분들이. 미쳤다 그래요? <laughs> 실패했냐 그래요? 그렇죠. 지금은 부러워하죠. 그러니까 시대가 완전히 다른 시대입니다. 근데 우리가 귀농귀촌을 접근할 때는 10년 전과도 비슷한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 같더라. 뭔 얘기냐? 거기 가면은 꼭 성공해야 되고 그 동네 꼭 내가 살아서 뿌리를 내려야 되고 이런 생각들을 하고 오시잖아요. 그럼 뭐가 힘들어지나요? 귀농귀촌 실행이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뭐 반드시 성공해야 되니까 작목에 대해서도 정말로 열심히 공부해야죠. 근데 작목이라는 게 맨날 유행을 타잖아요. 블루베리 실컷 공부했더니만 블루베리는 벌써 물 건너갔다 그래서 아로니아 해야 되나? 아로니아 찾아다니는 사이에 아로니아 벌써 끝났다 그러죠.
왕대추 심어야 되나, 뭐 호두 심어야 되나, 맨날 그 작목을 연구하고 공부합니다. 4년, 5년 동안 공부하는 사람도 많아요. 소위 말하는 업계 전문가가 이제 생겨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여기 서산에서 만났잖아요. 서울에서 귀농귀촌 종합센터에서 강의하고 또 뭐 문경에 강의하면은 이렇게 만난 분 중에 한 분이 와서 인사를 한다니까요. 그때 서산에서 뵀습니다. 뭐 작년에 문경에서 봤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한단 말입니다. 이럴 수밖에 없어요. 왜? 꼭 성공해야 되고 이 정보를 다 파악하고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이런 분들이 한 4, 5년 지나면은 사라집니다. 귀농을 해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귀농을 못해요. 왜? 너무 많이 알게 되면은 할 수가 없죠. 그죠? 이 농업 농촌도 그렇고 귀농도 그렇고 지역에서의 삶을 너무 알게 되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귀농 자체가 안 돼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적당히 공부하는 게 낫습니다. 공부라는 건 적당히 하시고 들어가시되, 자 보십시오. 우리 선생님 혹시 몇 학년이십니까? 연세 3학년? <laughs> 5학년이죠. 요즘 이제 회사에서 정년퇴직쯤 되면 55세 전후잖아요. 만약에 우리 나이로 55세, 55세 은퇴를 했다고 치자고요. 그럼 회사에서는 나를 바라보는 눈이 어떻습니까? 서울에서 만약에 있다면 이제 노인네로 바라볼 거 아니에요. 노인네로 바라보고 완전히 이제 이렇게 뒷방으로 취급을 할 겁니다. 근데 시골에 내려오면 어떻습니까? 서산에 오면은. 그죠? 총각까지는 좀 그렇죠. <laughs> 청년은 좋아요. 저희 동네에 작년에 2월에, 작년 2월 말쯤에 우리 청년회장님이 메시지를 다 보냈어요. 그 메시지를 보고 제가 하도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제가 사는 동네가 전국적으로 좀 특이한 동네입니다. 뭐냐면 젊은 놈들이 되게 많아요. 전국적으로 아마 그런 동네가 없을 겁니다. 제가 10년 전에 우리 동네에 도대체 젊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를 조사해 본 적이 있습니다. 10년 전에 우리 동네에 청년회가 만 55세까지였습니다. 이것도 웃기잖아요. 무슨 만 55세가 청년회야. 근데 만 55세가 굉장히 젊은 청년회였습니다. 근데 저희 동네에 만 55세 미만이 50명이 넘었어요. 150가구 정도 되거든요. 큰 마을인데 150가구의 3분의 1이 청년들이란 말입니다. 굉장히 젊은 말이죠. 그것도 귀농귀촌하신 분이 많은 게 아니라 원래 토박이가 많아요. 저희 동네가. 그럼 뒤집어 말하면은 먹고 살만하니까 많은 겁니다.
학교나 뭐 직장이나 하러 외지 나갔다가 부모들이 불러들인 거죠. 야, 그렇게 먹고 사느니 여기 와서 애호박 농사 짓고 오이 농사 짓는 게 훨씬 낫다. 이리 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들어왔는 사람들이 한 50명이 넘었으니까 굉장히 젊었죠. 근데 작년에 뭐라고 메시지가 날아왔냐면 우리 청년회장님이 모든 부녀회원님들과 만 65세 미만의 청년회원들은 한 명도 빠짐없이 참가하라고 나왔습니다. 어디? 놀러 가자고. 그 10년 사이에 우리 청년의 나이가 만 65세가 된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전국에서 드물게 젊은 놈이 많은 동네라고. 그 동네의 청년회가 만 65세입니다. 일반적인 동네에 청년회 들어가면 그 70은 기본이죠. 법적으로 65 돼갖고 내가 이제 노인증이 나왔다고 경로당에 놀러 간다. 저희 동네나 이런 데 왔다. 무슨 꼴을 당합니까? 예. 방에 앉아보지도 못하고 담배 심부름, 재떨이 치우라 그러고 소주나 사러 다녀야 되고 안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만 55세에 내가 서울에서 도시에서 이제 완전히 은퇴고 정년퇴직이고 뒷방 늙은이고 생각하고 지역에 왔는데 뭐가 됩니까? 완전히 청년이 된 겁니다. 이제. 그래서 나는 원래는 뭐하고 들어왔습니까? 뭐하러 들어왔어요? 아, 나는 귀농은 생각 없어. 농사 생각도 없어. 그죠? 전원생활하러 들어오고 편안히 쉬러 오고 좀 천천히 누려보려고 들어왔잖아요. 근데 맨날 전화 와요. 마을에서 뭐라고? 젊은 놈이 놀면 뭐하냐고. 와서 마을 일 좀 하라 그러고. 가만히 젊은 놈이 놀면 뭐하냐고. 이장네 집 좀 일 좀 도우라 그러고. 젊은 놈이 놀면 뭐하냐? 마을 서류 좀 만들어라 그러고. 젊은 놈이 놀면 뭐하냐? 교육과장이라고. 맨날 이러는 겁니다. 그러니 이왕 나무집일 하느니 우리 집에 일하는 게 낫죠. 그래서 농사 시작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현재 숫자상으로요, 귀촌자들을, 순수하게 귀촌하신 분들의 한 4년에서 5년 지나고 확인해 보니까 70% 정도가 뭐 하더라? 농사 짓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들어가는 문은 다릅니다. 나는 농사 지으러 들어가고, 아니야 나는 전원생활하러 들어가고, 귀농과 귀촌이 다른 것 같지만 들어가서는 지금 혼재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젊어요. 우리나라 지금 평균 수명이 87세인가 뭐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85세라 치면 55세 은퇴하면 몇 년을 살아야 됩니까? 30년을 시골에서 살아야 돼요. 자, 여러분, 30년간 도시에 살면서 같은 동네 같은 아파트 살아본 분 계시나요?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시골에서는 한 동네에 30년 동안 내가 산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제는 장담 못합니다. 아무도. 게다가 30년 사는 동안에 수명이 또 늘어나죠. 이제 100세 시대잖아요. 한 40년을 살아야 됩니다. 40년을 한 동네, 내가 처음 가서 샀는 땅, 그 집에 산다고 이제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시대가 되어버린 겁니다. 제가 사는 동네가 강원도 화천입니다. 서울 사람들이 서산이 뭐냐 화천이 뭐냐고 물으면 뭐라 그러겠습니까? 화천이 뭔 줄 알아요? 심리적인 거리가 굉장히 멉니다. 근데 서울 강남에서 저희 집까지 1시간 40분 걸립니다. 천천히 승용차 끌고 가면. 완전 수도권이에요. 근데 심리적인 거리는 너무 멉니다. 근데 제가 이사가고 할 때는 왜 거리가 안 되냐면 오지라고 봤어요. 오지. 굉장히 오지라고 봤습니다. 근데 제가 귀농 이사 온 지 16년 되는 해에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은 제 학교가 있는 앞에 KTX 역이 들었습니다. 서울에서 속초 가는 고속철도가 들어서면서 그 역이 들었어요. 그러면 서울에서 저희 동네까지 한 30분 내로 들어갑니다. 이게 오지입니까? 아니잖아요. 저는 오지라고 시골이라고 찾아서 이사를 갔지 않습니까? 대처가 돼버리잖아요. 이 천안하고 살령 생각해 보시면 되죠. 그런 데가 돼버린다고 봅니다. 그럼 내가 오지를 찾아간 제가 거기 계속 살아야 되나 이사를 가야 되나 또 고민할 거 아닙니까? 이런 것처럼 이제는 한 지역에 귀농귀촌 해갖고 내가 죽을 때까지 산다고는 이제는 장담 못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요? 너무, 너무 결사항전의 자세로 귀농 안 하셔도 됩니다. 좀 마음에 드는 지역이 있으면 좀 살아보시고 그 지역이 내게 맞으면 계속 살고 또 이게 안 맞는다 싶으면 이사를 가도 이제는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처음 귀농귀촌 했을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뭔가니 왜 귀농했느냐라는 얘기였습니다. 왜 귀농했느냐? 도대체 왜 왔느냐? 말씀드렸죠? 그분들 사고방식은 이해가 안 가니까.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아산의 어떤 마을에 귀농귀촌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그 한 십몇 년 전처럼 만나는 분들마다 여러분 붙들고 왜 귀농했냐, 뭐 했냐, 그전에는 뭐 했느냐 다 물어볼 것이냐, 아마 별로 없을 겁니다. 별로 관심을 안 가져요. 왜? 너무 많아요. 이제는 그러기에는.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동네에 자리 잡고 있다가 더 마음에 드는 동네가 있어서 이사를 가더라도 동네 분들이 뭐 그런갑다 생각하는 정도입니다. 이게 십몇 년처럼 그럴 줄 알았다, 망했다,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이 이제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은 가볍게 귀농귀촌을 하시는 게 오히려 귀농귀촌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자, 너무 예민한데요. 제가 처음 들어오면서 제일 많이 들었던 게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귀농했느냐라는 얘기죠. 이 얘기를 저는 설명을 드렸어요. 여러분들하고 비슷한 생각을 했죠. 옛날이지만. 그러니까 젊은데도 제가 좀 사연들을 여러 가지 겪으면서 야, 내가 도시 생활 해갖고 별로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역에 내려가서 시골에 가서 좀 한번 살아보자. 자연과 함께 좀 살아보고 생태적으로 좀 살아보고 농사를 지으면 살아보고 그렇게 해보자라고 이제 결심을 하고 들어왔는데 만나는 분마다 하는 얘기가 왜 왔냐는 얘기죠. 왜 왔느냐. 그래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아, 뭐 직장을 살아보고 하니까 도시가 뭐 경쟁이 심하고 뭐 이래갖고 재미가 없고 실컷 설명을 합니다. 다 듣고 나서 또 한 번 물어요. 그러니까 왜 귀농했냐고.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학교 때부터 서울 생활을 한 20년 넘게 했는데요. 뭐 직장도 그렇고 뭐 그렇고 애들도 키워보니까 이게 환경이 안 좋고 뭐 교육이 어떻고 시큰 얘기하면 다 듣고 나서 아, 그러니까 왜 귀농했는데. 계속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다 밑천이 나오잖아요. 아니, 우리 애가 100일 때 아토피가 생겨갖고요. 애는 4살인데요. 아토피가 생겨갖고요. 그러니까 그게 끝난 거예요, 이제. 왜? 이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생긴 거예요. 아, 애가 아토피가 걸려서. 그러면 그렇지, 그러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애를 다 낳게 해갖고 4살이나 돼서 애를 데리고 이사를 왔는데 지역분들은 그때부터 저 박기윤이라는 놈은 귀농을 왜 귀농했느냐 하면은 애가 아토피가 걸려서 귀농한 겁니다. 게다가 그분들 볼 때는 그림이 되죠. 아토피가 걸린 애를 데리고 왔는데 보니까 얼굴이 뽀얗잖아요. 그러니까 공기 좋고 물 맑은 데 와서 얼굴이 뽀얘진 게 된 거죠. 그러니까 뭔가 얘기가 이해할 거리가 된 겁니다. 근데 사실은 저는 아무 관계없는 얘기죠, 그 얘기가. 근데 지금도 화천에서는 제가 왜 귀농했냐 그러면 애가 아토피가 걸려서 귀농한 줄 압니다. 근데 그게 이해할 수 있는 그 부분이라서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은 애 때문에 온 거는 맞습니다. 근데 왜 그랬냐면은 제가 저희 어머님이 이제 돌아가실 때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어서 돌아가시기 며칠